안녕하세요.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식복이 많은 사람은 사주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주상 자식덕은 남자는 관성을 뜻합니다. 관성. 관성이라는 것은 나를 극하는 오행을 관성이라고 하고, 얘가 목이라 하면 금이 이제 그 관성이 되고, 여성에게 있어서의 그 자식은 식상이라고 해서 식신상관에 해당이 됩니다. 내가 목일주라 하면 나의 기운을 누설시키는 화가 되겠죠. 정화, 병화 이렇게 자식이 되는데, 관성이나 식상이 아름다울 때 자식덕이 있게 되고 손주덕까지 있게 됩니다. 즉 아름답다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오행의 구성 중에 내가 강건한 사주면 그 남자는 관성이 잘 제어를 해주게 되고, 또 극함이 없어야 됩니다. 관성이 있는데 관성을 치는 상관이 같이 있다든지 이러면 자식덕이 있는 사주가 되지 않고 자식으로 인한 근심사가 있는 그런 사주가 되고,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사주가 강건한데 식상이 잘 들어있다, 기운이 성하다 이러면 이제 자식덕이 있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식상이 반대로 편인에 의해서, 즉 다른 오행에 의해서 극하거나 혹은 형충파해라든지 살이 되어 있거나 고립이 되게 되면 자식으로 인한 역시 근심사가 있게 되고 자식덕이 없게 됩니다. 요즘 세대에 효자가 어디 있어? 뭐 그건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요즘 세대도 우리가 볼 수 있을 때 효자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가 아주 저 아빠하고 사이가 좋죠. 그런 것처럼 이제 보일 만한 선에서 그런 유명인 중에도 그런 효자들이 있는 반면에, 일반 가정에서도 정말 부모한테 잘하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특히 엄마한테 잘하는 사람이 있고 아빠한테 잘하는 사람이 있고, 이건 어떤 현상이냐면 궁합에 따라서 좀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내 사주가 좋으면 좋은데 자녀하고의 궁합이 좋다 하면 좀 더 효자가 되는 것이고, 내 자식덕이 있는데 나랑 궁합이 약간 안 좋다 하면 나보다 엄마를 좀 챙긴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는 것인데, 일단 자식덕이 있는 사주들은 여자는 식상, 남자는 관성이 아름다워야 오, 자식덕이 있다. 아름답다는 거는 형충파해나 극을 받지 않아야 자식덕이 있다. 이런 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자식복이 많은 사람의 사주적 특징을 말씀 주셨는데, 이러한 사주 특징을 가지신 분들은 자식복이 있다고 하니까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